피디님을 구했습니다. 감독님께서 지금 잠시 외출 중이라 어, 능력 있고 멋진 피디님이 아마 오늘 촬영을 도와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현지가 건망증에 걸려 병원에 갔습니다. 그래서 음, 혼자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 건망증은 왜 걸리는 걸까요? 우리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피디님, 피디님이 약간 산만합니다. 피디님, 건망증은 왜 걸리는 걸까요? 피디님은 똑똑해서 아마 잘 아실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건망증은 일, 우리가 원래 일정한 양이 있는데, 우리 뇌에는 일정한 양이 있는데 이 양을 다른 무언가로 채워졌을 때 정말 채, 거기에 들어가야 될 어떤 부분에서 이게 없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면 거, 나의 정말 중요한 것, 것에 대한 건망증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 안에 있는 걸 좀 빼서 버리고 나에게, <coughs> 나에게 필요한 <laughs> 필요한 것을 다시 넣으면 어떨까요? 우리 피디님이 장난기가 많아서.